그리고 이 중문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게 투명이잖아요.
열어서 개폐할 수도 있고요.
어머. <laughs> 실패인가요? <laughs>
<laughs> 실패인가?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반 방이 있고 찜질방이 있습니다.
네.
먼저 일반 방부터 보실까요?
거기 찜질방이에요, 대표님.
아, 그런가? 찜질방, 예, 아니, 그럼 찜질, 다시 찜질방부터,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이집두집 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숨만 쉬어도 너무나도 여유롭고 한가로운 경기도 양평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집두집에 떴다 하면 많은 분들께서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민들레뜨락과 함께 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집을 소개해 주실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대표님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보내시고요.
네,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잘 보냈습니다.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이집두집에 저희가 몇 건 영상을 올린 민들레뜨락 대표 이일재입니다. 저희 회사는 농막과 소형 이동주택을 주로 제작하는 회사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속적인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양평군 지평면에 우리가 만든 또 다른 기본형에다가 몇 가지 내부 형태를 변형시키는 새로운 작품을 선보일까 합니다.
와, 새로운 작품이라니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주택의 컨셉은 어떻게 될까요?
1층과 2층을 분리형으로 결합시킨 그러한 주택으로, 특징은 1층과 2층을 약간 어긋나게 해서 양쪽에 테라스를 만들어준 그러한 장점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주택의 평수는 어떻게 되나요?
예, 아래층에 11평, 위층에 11평에서 총 22평인데 우리가 그냥 편하게 20평 소형 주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20평 소형주택. 지금 바로 요 뒤에 있는 집인데요. 네, 그러면 외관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예.
네, 골조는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자, 저희 제품의 기본 골조는 경량 철 구조물로 아연 각 파이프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장재는 언뜻 봤을 때 다양한 외장재를 사용하신 것 같은데요.
그 무게감을 느끼기 위해서 또 짙은 색깔, 짙은 회색의 Metal siding이고 밑에는 롱 브릭, 그 다음에 파쇄석으로 포인트를 드렸습니다.
네. 네, 역시 민들레뜨락의 시그니처로 꼽히는 이 파쇄석이 너무 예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붕재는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laughs> 우리는 이제 징크로 갔어요.
아,
차분함과 내구성을 좀 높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되게 언뜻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 옆면에는 싱크대가 놓아져 있네요.
예, 저희 고객님께서 외부의 손님들과 바베큐나 기타 여러 가지 모임을 가질 때 쓰기 위해서 수전을 하나 뽑아 달라고 그랬어요.
네.
수전을 뽑아 놓고 이 안에 이 싱크대는 고객님이 직접 거기에 맞춰서 장만한 듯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 수전이 있으니까 옆에 텃밭이나 이런 걸 가꾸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laughs> 네.
네, 들어가시죠.
이곳이 현관이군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네.
대표님, 그런데 이렇게 계단 대신에 <laughs>
<laughs> 지금 임시로 장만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임시로 두신 거죠? <laughs> 네. 네, 아까 밖에서 되게 햇빛 때문에 뜨거웠는데 지금 처마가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이 처마는 2.5m로 넓게 나와 있어서 처마로서의 역할을 아주 충실히 잘하는 듯 싶습니다.
아, 네.
더운 여름에 그늘진 곳이 있어서 아주 좋으네요.
네. 그리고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릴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제 이 안에 현관을 출입할 때 그런 계절의 영향을 좀 많이 덜 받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서 있는데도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듭니다. 혹시 자재는 어떤 걸 사용하셨어요?
이 위에 천정은 나무 무늬의 metal siding을 사용했고요.
아, 네.
이 벽은 폴리싱 타일입니다.
네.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 졌어요. 예.
그렇군요. 되게 언뜻 봤을 때 저는 이게 목재인 줄 알았는데 메탈 사이딩이었군요.
예. 네. <laughs> 그냥 나무로 하면 이제 관리에 신경 쓰이니까 metal siding으로 하면 관리가 쉬울 것 같아서 metal siding으로, 나무 모양의 metal siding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타일로 시공을 해서 그런지 되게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이 폴리싱 타일은 쓰시는 분들이 이제 하시는 분들이 거의 돌덩어리처럼 단단하다고 표현하셔서 아마 오랫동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laughs> 관리해도 수월하다.
파손 없이 그냥.
네.
예.
그리고 여기에 끼야 할 수전이 있는데요.
이거는 고객님의 요구에 의해서 밖에서 물을 사용하거나 물품을 놓고 사용하기 편하게 수도꼭지를 하나 장만해 드렸습니다.
네. 네. 요거는 옵션일까요?
옵션은 아니고 고객님의 요구에 맞춰드린 겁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요거는 그냥 일반 현관문인가요?
아니죠. 이것도 현관문인데 3중 단열 방화문으로 두께는 5cm이고요. 이게 단열이 잘 안 되면 안에 결로가 생기는데 이거는 결로가 안 생기는 3중 단열문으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실례합니다. 네, 이렇게 현관문에 들어왔는데요. 보니까 이렇게 예쁜 신발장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이 신발장도 다 수작업으로 하셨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맞나요?
신발장은 옵션으로 저희가 직접 공장에서 제작해서 설치해 드린 겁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기본 가격이 좀 계산되고 크기에 따라서 이제 약간의 그 공정비와 재료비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있어요? 네. 네, 옵션이지만 굉장히 탐나는데요.
예, 크고 아주 쓸모 있게 제작해 드렸습니다.
<laughs> 네, 쓰임새 있게.
예.
아, 그리고 이렇게 현관이 환할까 했는데 여기 바로 픽스창이 있어요.
네.
사실 현관이 어두우면 안 되거든요.
현관의 어떤 개방감 내지 또 조명을 위해서 이제 채광을 위해서 좁다란 길다란 픽스창을 설치했더니 아주 좋으네요.
네. <laughs> 그리고 요 중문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게 투명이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 현관과 거실의 가운데 있는 이 중문이 막혀버리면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약간 이렇게 투명식으로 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 양개형 중문이더라고요.
예, 양쪽. 예, 예.
그래서 이 현관의 폭을 더 쓰임새 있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거실이 되게 넓어요, 대표님. 지금 이렇게 보니까 주방도 일자 구조로 이렇게 쫙 빼주셨는데요.
예. 주방 길이가 거의 2700, 이제 거의 3m 가까이 되는 아주 널널한 주방이 되었습니다.
네.
상부장과 함께 주방은 저희가 직접 제작한 것이고요.
네.
위에는 고무나무와, 이제 멀바와 고무나무로 제작되어 있고요.
아.
상판은 널따란 타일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제 느낌이지만. <laughs>
<laughs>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되게 투톤으로 또 잘 어울리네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려요.
네네. 앞으로는 저희가 직접 인조 대리석을 구입해서 상판을 쫙 멋지게 인조 대리석으로 꾸밀 계획입니다.
네. 네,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그때그때 반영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쑥스러우세요? 네. 네, 옆을 보니까 하이라이트 3구 이렇게 놔주셨고요.
네.
그리고 민들레뜨락의 부엌의 가장 큰 장점이죠. 싱크볼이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이 싱크볼 규격이 40에 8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눈썰미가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대표님, 저 저 민들레뜨락 박사학위까지 딴 것 같은데요?
그러셔야 되겠네요. 저희 싱크볼은 농막인 경우에는 40에 60짜리를 해드리고요. 일반 주택의 20평 이상짜리 커다란 주택은 40에 80짜리를 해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이 싱크볼이 좁다 보면은 정말 답답하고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런 점을 많이 보완해 주신 것 같고, 앞에 보니까 환기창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요리를 할 때 나는 뭐 연기나 이런 냄새들이, 쾌쾌한 냄새들이 다 한 번에 <laughs> 이렇게 잘 환기가 될 것 같아요.
요리할 때는 요리하기 바빠서 밖에 볼 일이 없어요.
네, 그렇죠.
<laughs> 설거지 할 때는 그래도 밖에 볼 여유가 있는 모양입니다.
네. <laughs> 설거지는 좀 지루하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거실이 왜 이렇게 환하고 넓을까 생각해 봤는데 요 대창이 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넓은 대창을 마련해 드린다는 점입니다.
네.
농막도 그렇고 일반 주택도 큰 대창을 마련해 드리는데 이거는 3m 2100짜리예요.
아, 되게 넓네요.
넓어서 안에 있으면 아주 개방감, 넓은 밖의 경치를 내 것처럼 느낄 수 있죠.
<laughs> 이게 딱 바라보는데 양평의 이 경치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대창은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단열, 방음이 아주 철저한 그런 제품입니다. 1등급 제품이거든요.
네.
딱 닫아놓으면 아무리 기차가 왔다 갔다 해도 큰 소음은 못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아, 대표님, 그러면 저희가 한 가지 테스트를 해봐도 될까요?
네?
방음 테스트 해봐도 될까요?
<laughs> 더 좋죠.
<laughs> 제가 준비한 실험이 바로 요 분주한 공사장 소리.
공사장 소음.
네, 요 소음을 이겨낼 수 있을지 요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아, 좋죠.
네, 소리 최대로 해놨고요.
네.
어떤 소리냐면요.
네.
네, 요런 시끄러운 공사장 소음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실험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되게 시끄럽거든요.
<laughs>
<laughs> 이 소리를 이겨낼 수 있을지. <gasps> 아니, 소리가 말끔히 없어졌는데요?
전혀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laughs> 와, 너무 신기해요. 와, 대박.
아, 나도 놀랐습니다. <laughs>
<laughs> 와, 정말 뭐 지하철이 지나다니든 기차가 지나다니든 공사가 뭐 진행하든 뭐 상관없겠는데요?
그러게요.
네, 이렇게 소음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바닥재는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바닥재는 하얀색 폴리싱 타일이고요. 이제 폴리싱 타일은 이제 깨끗하고 관리가 쉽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열을 받으면 따뜻해요.
그렇죠. 아무래도 물을 먹는 소재가 아니다 보니까 뭐 물을 흘렸을 때 저는 장판을 사용했을 때 그대로 뜬 적이 있거든요. 그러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좀 상쾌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보니까 천장이 다 목재예요. <laughs>
위에 목재, 저희 제품의 또 다른 특징 중에는 모든 천정을 편백나무로 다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 편백나무는 이제 피톤치드라고 하는 나무향, 좋은 나무향이 그리고 건강에 좋은 그러한 걸 뿜어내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면서 그 좋은 느낌, 좋은 나무향 해서 이제 기분이 상쾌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쩐지 기분이 들어오자마자 너무 좋더라고요.
예.
여기 난방은 혹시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저희의 기본 난방은 탄소 필름 난방이에요. 탄소 필름 난방의 장점이 전기 소모량이 적고 그 다음에 관리가 쉬워요.
네. 네.
그러면 최고 아닙니까?
<laughs> 따뜻하면 최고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면 여기 단열은 혹시 어떻게 돼 있어요?
예. 단열은 기본적으로 밖에 판넬로 돼 있고요. 150D 판넬, 그 안에 우레탄 하고 그 두께가 220에서 250 사이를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 두께로 따지면 내장과 외장을 합치면 30cm가 넘는 그 두께를 가지고 있고, 아마 단열에 있어서는 전국 어디에다 갖다 놔도 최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대표님 오늘까지 3번 만나 뵙는 건데 단열에 정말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예. 예, 예. 단열은 주택에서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가장 중요한 항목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 마음이 잘 느껴집니다. 그리고 벽은 요거 자재가 하이그로시인가요?
예. 벽은 하이그로시예요. 하이그로시는 이제 변색이 없고 그 다음에 때가 안 타며 관리가 편합니다.
네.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하이그로시인데, 물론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서 하이그로시 말고도 이제 편백 루바로 한다거나 또는 자작 합판으로 한다거나 또는 오크 합판, 그렇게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그때마다 단가가 있어서 가격의 차이는 좀 있을 겁니다.
네. 고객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변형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죠.
예. 그렇죠. 변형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화장실이 아까 저 현관문 옆에 있던 문이 화장실이겠죠?
예? 화장실.
<laughs> 네, 그러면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보시죠.
보니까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수전 같이 있고, 그리고 물튀김 방지 이 파티션도 같이 있고요. 그리고 되게 세련된 <laughs> 세면대.
세면대, 세면대, 그 다음에 세면 욕실장, 그 다음에 이제 치마형, 변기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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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요 뒤에는 온수기가 숨어 있겠죠?
네, 잘 아시네요. <laughs> 여기 저희가 이제 필름 난방을 하다 보니까 온수기가 필요해서 50리터짜리 온수기를 특별하게 이제 세면대 밑에다가 설치해 드렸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눈에 거스르지 않도록 가림막으로 막아드립니다.
네, 요 가림막이 굉장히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2층 공간으로 이어서 가보실게요. 네.
예, 올라가 보시지요.
네, 여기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잖아요.
네.
근데 보니까 계단 옆면이 다 수납장이에요.
예, 계단 옆면은 계단 자체가 멀바와 고무나무로 만들어졌고요.
네.
상자 형태를 이용하는 수납장을 꾸며드립니다.
아, 너무 공간 활용을 잘 해주신 것 같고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수납 공간이 총 10개예요.
아, <laughs>
되게 다 이런 공간도 하나하나 수납 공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다가 뭐 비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잡동사니 같은 거 좀 눈에 거슬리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안으로 집어넣으면 너무 깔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단 밑을 이용한 사실은 이제 냉장고 장도 들어갔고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에 세탁기를 설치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 세탁기 설치까지. 그러면 화장실에서 봤던 건축주님이 설치하신 세탁기를 여기다가 설치를 한다면 화장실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공간 창출이라고 할까요? 그거는 이제 물건을 어떻게 이리저리 옮기고 꾸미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공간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을 대표님께서 도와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laughs> 네, 만사 오케이.
예리하십니다.
<laughs> 예리해요?
예리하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보시죠.
요것도 다 하드우드죠, 대표님? 네, 이렇게 2층 공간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천에서 봤던 소형 주택이랑 뭔가 좀 다른 게 계단 구조도 다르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되게 확실히 좀 넓은 것 같아요.
예. 계단이 차지하는 공간이 작아짐으로 해서 위가 조금 더 활용성 있게 넓어졌습니다.
넓어. 꽤나 공간이 넓어요. 여기서 누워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예, 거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 천장이 박공형이잖아요. 그래서 층고가 더 시원시원하게 빠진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실링 팬을 달아서 아래 위와 전체적인 공기 순환과 습도 조절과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추구했습니다.
네. 아, 좋은데요?
예.
바닥은 1층과 마찬가지로 폴리싱 타일인가요?
예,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고요.
네. 난방은 혹시 가능할까요?
난방은 2층은 기본적으로 필름 난방입니다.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프로젝트 창이 있어요.
예. 자, 여기서 이제 밖의 경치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환기를 위한 프로젝트 창도 있고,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다 추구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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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양쪽에 문이 있어요. 어느 방부터 갈까요?
예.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반 방이 있고 찜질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편리하게 꾸며봤는데 먼저 찜질방부터 보시죠.
아, 포인트인 찜질방부터. 네.
<laughs>
아, 이렇게. 네, 민들레뜨락의 가장 큰 포인트. <laughs> 이렇게 찜질방이 왔습니다.
예.
그리고 바닥은 황토석이겠죠?
황토석이죠.
네.
그 다음에 천장과 벽은 편백 루바.
네.
그리고 또 이제 너무나 편백 루바 나무로 가면 좀 세월이 가면 나무 색깔이 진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약간의 포인트처럼 하얀색 하이그로시로 이제 일부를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네, 이 공간에서 그냥 쉬기만 해도 너무 편안하고 좋을 것 같은데요?
아주 좋죠.
<laughs> 그리고 여기 공간이 이렇게 막 좁은 공간은 아니잖아요. 혹시 몇 평 정도예요?
예. 근데 이게 최소한도 이제 구매자의 이제 요구에 따라서 넓히기도 하고 좁히기도 하는데 이 방에는 2.5평은 돼 보입니다.
네. 아, 넓힐 수도 있고 좁힐 수도 있고 이 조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바닥 온도는 몇 도 정도까지 올라가요?
전체적으로 바닥 온도보다는 전체적인 이제 찜질방이기 때문에 내부 온도가 중요한데 내부 온도는 최대한 올라왔을 때 47도에서 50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찜질방으로서 땀 쭉 충분히 뺄 만한 그런 온도가 됩니다.
찜질방 온도가 47도에서 50도 가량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찜질하다가 이게 더우면 어떡하죠?
네. 그런 걸 위해서 우리는 특별하게 저 한 찜질방 한쪽 장에 테라스를 마련했어요.
네. 오.
그래서 더우시면 문을 열고 테라스 밖으로 나가서 시원한 공기를, 자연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나와 보시죠.
네. 대표님께서 문 열자마자 시원한 바람이 <laughs> 들어오는데요? 너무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듭니다.
제가 느끼기도 그런데 1층에서 보는 경치와 똑같은 경치인데 2층에서 보는 경치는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테라스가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티테이블까지 가져다 놓으셨는데요.
네. 이 테라스는 1.5m예요.
네.
1.5m고, 그러면 조그만한 티테이블을 놓고 이제 두 분이 앉아서 낭만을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난간이 안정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도 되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위험하지 않게 다 폭도 그렇고 높이도 그렇고 규정에 맞춰서 다 제작해 드렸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찜질방과 테라스 너무 잘 봤고요. 그럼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일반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가보시죠.
<laughs> 네.
일반 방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혹시 평수는 어떻게 되나요?
일반 방이 조금 저쪽 찜질방보다는 좀 커요. 이건 3평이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세평 남짓한 공간이군요.
예, 예,
난방은 똑같이 전기 필름으로 한 거죠?
예. 전기 소모량과 또는 단열이 잘 돼 있어서 겨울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한번 데워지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네. 네, 아까는 황토석 바닥이었는데 지금은 또 거실과 이어진 폴리싱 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벽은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하이 글로시 <laughs> 맞죠?
네, 하이 글로시,
네. 그리고 위에는 똑같이 편백인가요?
편백, 이제 건강에 좋은, 환기가 좋은 편백나무.
네. 네. 또 아까 황토방처럼 여기에도 테라스가 있어요.
저희 이 작품의 특징인 양쪽 테라스예요.
네.
그리고 이쪽 테라스를 나와 보시면 저쪽과 달리 지붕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렇게 포치가 있어서 비가 오거나 눈이 내려도 괜찮은 지붕까지.
지붕이 있다는 거죠. 예.
그게 되게 장점인 것 같은데요?
예.
네, 서로 다른 매력이 있는 예쁜 테라스 너무나도 잘 봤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점이 양쪽에 있다 보니까 이 양쪽 view를 그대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계절의 변화를 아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될 듯 싶습니다.
네. 그럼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예, 들어가시죠.
네. 네, 이 주택은 제작 기간이 혹시 어느 정도 걸릴까요?
제작 기간은 주택이기 때문에 조금 길게 잡아서 한 달 보름에서 두 달 정도, 45일에서 60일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넉넉히 2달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금액대는 어떻게 될까요?
고객님들의 요구사항이 많아서 또 각각 달라서 그냥 평당 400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잡았을 때 7,500부터 시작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안녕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빠이빠이 시간이 왔습니다. 이집두집 시그니처 인사로 마무리 지어 볼게요. 네, 이집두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이 집도. 자, 민들레 트랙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